재창기는 순조롭게 완료됐고 당신은 영웅에게 완벽한 마침표를 찍어줬죠.
사람의 본질을 바꿀 수 있는 게 뭐지? 기억일까? 안타깝네. 결과는 정반대거든.
받거라, 내 마지막 해방을.
잠에서 다시 태어나 나와 함께 날아오르는 황룡이 되어라! 산의 울림, 용의 포효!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
자, 허니. 망각의 바다에 가라앉아 나의 손님이 되어줘. 긴 밤이 다가왔네. 좋은 꿈을 꾸기 딱 좋은 걸. 모두 다음에 또 봐. 독선적인 화합의 길을 걷는 자가 어떻게 그럴 수 있단 거지?
그곳은 여명, 그리고 결국엔 떠오를 태양도 있다는 걸 아시잖아요.
새로운 생명이 움트기 위해선 그 씨앗이 죽어야만 한다.
나는 개척의 앞길을 수호하는 자다!
이제 이 세계에 진정한 긴 밤을 가져오자.
개척에 전에 없던 결말을 써내려갈 거야!
를 행동으로 옮겨 엠포리어스를 구하려.
깨달음에 낮게 떨어지지 않았는.
아, 이건 사실 보스 황금피 기억 정령 망각을 제정하는 형태받을 아군 캐릭터를 한 명 골라야 하죠.
그렇군요. 음.
보아하니 에버나이트가 전투에서
아군의 디버프 효과 한 개를 해제하고 쉴드를 제공할 수 있죠.
확률이 올라갑니다. 전반부 워프에서는 한정 오성 캐릭터 획득할 확률이 올라갑니다. 후반부 워프에서는 그중엔 삼 점 육 버전의 중요 스토리가 담겨있으니 와 관련된 별무리 기행 단편 영상도 공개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.
알이 부화했네요.
맞아요.
아빠.
엄마?
어머.
갓 태어난 아기 드로마스는 아...
한 경험하죠. 초화 수검록이 그 증거잖아요.
이제 다른 버전 이벤트를 살펴봅시다.
좋아요. 삼 점 육 버전에서는
씨가 웃음 참기 챌린지란 이름의 꿈방울을 주었어요. 페이지의 웃음 상자 행동 시 코미디언은 깜짝 선물을 활성화하고 팟
삼 점 육 버전에서는 자신을 시험하고 고난도의 도전을 추구 시련 스테이지 클리어 후에 개척자는 써요.
어마무시해 보이네요.
음.
섭 암호키를 함께 사용하면 한 개의 보조 속성을 선택하여 배제할 수 있으며 기간 한정 프로필 창과 훈장을 획득할 수 있답니다. 삼 점 육 버전에는 새로운 상점이 추가됐어요. 또한 회차별 진귀한 물건 상점에서 아니라 일정 수량의 신규 재화를 획득할 수 있어요. 우선 삼 점 육
차원 분열과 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.
침식된 터널도 오픈될 예정이야. 도전에 성공.
스토리 다시 보기 기능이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. 이미 완료한 개척 임무, 개척 후문, 동행 임무를 다시 체험할 수 있으며 특정 스토리나 스토리 애니메이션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볼 수 있어요.
여정 하이라이트 탭에선 진행 중이거나
이벤트 소식 하나 더! 호요랜드 이천이십오 축제 이벤트가 대규모 상시 콘텐츠 강렬한 등장 라인업을 선택하세요. 캐릭터 조합을 연구하고 한 유대감을 활성화합시다. 콘텐츠 전용 캐릭터 스킬이 당신의 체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화폐 전쟁 삼 점 칠 버전 정식 오픈 기대해주세요.